안녕하세요, 가넷입니다. 장마철 시작했습니다. 비 많이 왔고요. 갑천 물 굉장히 불어나 있는 상태고요. 이럴 때는 잉어목 어종들, 여러 어종들이 수로 쪽으로 다 들러붙어요. 손쉽게 잉어 걸어내고 빼낼 수 있는 수로 낚시 또 시작을 해 봅니다. 밑에 에그 달았고요. 위에 유리비드 라바, 봉돌, 마커. 자, 수심 살짝 깊어졌는데 요 끝자락에서 퐁당퐁당 담궈서 잉어 걸어내고 빼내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즌에는 낚시하면 위험합니다. 여러분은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낚시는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비가 쏟아지면서 수로 안에 있던 흙탕물을 다 밀어버렸어요. 자, 이러면 에그하고 라바가 부유물처럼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구간에 잉어들이 몰리거든요. 떠내려오는 부유물을 먹겠다라는 심정으로 모입니다. 이렇게 물 밀어줄 때 걸어내야 된다. 물 밀어줄 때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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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이렇게 <laughs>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상황이 벌어지면 잉어 녀석들이 이게 소용돌이 치는데 부유물이 계속 돌기 때문에 그쪽으로 몰려듭니다. 그러니까 도착하자마자는 비가 그렇게 쏟아지지 않아서 정체된 물이었잖아요. 조금 기다려 주니까 비가 내리고 흙탕물 밀어내 주면서 물이 와류가 생기고 녀석들 움직임이 더 활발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에그를 쪽 빨았어요. 에그를 쪽 빨았습니다. 밖으로 이 녀석이 차고 나가면 빼낼 수가 없어요. 여기서 힘을 빼고 끄집어내야 됩니다. 자자, 야야야, 그거 타면 안 돼. 그거 타면 안 돼. 자, 힘이 어느 정도. 어휴, 이 녀석 에그가 콧잔등 위에 박혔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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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샤, 일로 올라와. 일로 올라와. 아, 야, 팔 아프다. <laughs> 한 팔로만 하니까 팔 아파. 일로 올라와. 일로 올라와, 올라와. 자, 1, 2 들어가는 거야. 반대로, 그렇지. 1, 2 들어가는 거야. 어서 오니라. 아유, 힘썼다. 힘썼다, 힘썼어. 자, 미늘이 없는 훅들이라 그물에서 빼면서 훅이 다 빠져나왔어요. 자, 알았어, 알았어. 일단 라바 살리고. 자, 떨어져, 떨어져. 자, 에그가 바늘이 펴질 정도로 물살에서 힘든 낚시를 했습니다. 요 녀석. 아, 한 60대 나올 것 같고요.
가만히 있어봐. 자, 제 뜰채가 59cm. 자, 60대 나올 것 같아요. 자, 이 녀석 풀어주고 물빨이 있을 때 한 마리 더 걸어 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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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 자, 애구 교체해주고 바늘이 펴졌으니까 다시 한번 걸어내 볼게요. 소용돌이 구간에서 먹어줘야 된다. 또 비가 잦아들면서 물빨이 약해지고 있어요. 차, 히트. 살짝 들어가는 거. 으차! 살짝 들어가는 거 체인지를 해서 걸어냅니다. 영상으로는 잘 안 보였을 수 있어요. 마커가 수면에서 살짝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와류 생기는 부분에 부유물들이 많이 돌기 때문에 잉어 녀석들이 이쪽으로 많이 모입니다. 자, 이 녀석 정신없을 때 빼내야 되는데. 그렇지, 방향 이쪽으로만 틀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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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나가면 못 빼네. 밖으로 나가면 못 빼네.
쏘가리처럼 꾹꾹이를 해대요. 밑으로 들어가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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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 야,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소용돌이 타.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가지채비 다 엉켰네, 이 녀석. 자, 자, 방향 바꿔. 팔 아프다. 팔 아프다, 팔 아파. 아, 좀 전에 걸었던 녀석보다 빵이 좀 더 좋아요. 사이즈는 비스무리한데 방향 바꿔. 어서 오니라. <laughs> 아, 자, <laughs> 네. 형광색 에그. 형광색 에그 주둥이에 박혔죠. 저렇게 물살이 빨라도 잉어 녀석들이 부유물 감지하고 공격을 합니다. 자, 저 정도 물살이면 녀석들이 보고 공격을 한 거예요. 자, 주둥이에 박힌 거. 으샤샤샤샤샤. 자, 빼주고. 자, 좀 전에 걸었던 건 저 주황색이었고, 요 녀석은 형광색 에그. 교체하고 바로 걸어냅니다. 물빨 좋을 때 계속 빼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아까 녀석보다 살짝 커요. 이 녀석은 한 61, 2 뭐 요 정도 되겠네요. 근데 빵이 전에 나왔던 녀석보다 좀 더 큽니다. 자, 이 녀석 보내주고 또 걸어내자고요. 계속 나옵니다. 요렇게 물빨이 좋으면. 아, 근데 가지채비가 엉망이 된 것 같은데. 자, 자, 아이고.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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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에이씨, 다 걸리네. 자, 너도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손맛 보여줘서 thank you 하다, 이 녀석들아. <laughs> 자, 꿈뻑꿈뻑 하지 말고 시원하게 빨아봐라. 그렇지, 히트. 시원하게 빨아봐라 하니까 <laughs> 시원하게 빨아줍니다. 시원하게 빨아줘요. 지금 와류가 다시 생겨나고 있어서 녀석들이 움직임이 더 좋아졌어요. 저 얼굴 보여줘봐. 밖으로 나가면 안 돼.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안 돼. 우셔. <laughs> 이 녀석이 좀 전에 잡은 두 마리보다 더 사이즈가 되네요. 어있다, 사이즈 된다. 으아, 으아, 야, 글로 나가면 안 돼. 글로 나가면 안 돼. 그렇지, 들어와. 글리 나가면 터져. 여기서 놀자잉. 여기서 놀자. 여기서 힘 빼. 으야야야, 거기 아니요. 거기 아니요. 거기 아니라겠다. 야, 일리 들어와. 좋다, 사이즈 크다.
아, 여기서 나오시죠. 잉어요? 어, 크다.
자, 우셔. 글리 가면 안 돼. <laughs> 힘 많이 썼다, 너. 힘 많이 썼지? 이제 또 줄게. 자, 이리 와. 아니야. 글리 자꾸 나갈라 그래.
자, 물살 타고 올라와. 아저씨 팔 무지하게 아파요. 아저씨가 팔이 무지하게 아프단다. 아유 씨. 아이, 모자우산 이 범위가 자꾸 낚싯대에 걸려서 뜰채질도 힘들어요. 아, 이리와 이리와. 너 힘 많이 썼어. 어이, 또 방향 틀어. 자, 머리 돌려 이제. 자. <laughs> 아하. 아, 모자우산 씨. 이제 그만 들어와. 자, 이제 방향 틀어. 방향 그쪽이 아니야. 이쪽이야. 아유. 그렇지. 아유. 대다. <laughs> 굉장히 돼요.
이게 그냥 낙차 그래가지고 나를 그냥 소사 킥킥하게 나가버렸어.
<laughs> 네.
아, 이거 안 해.
아. 자, 정비는 좀 이따 해야 될 것 같고. 자, 총 3마리 중에 가장 큰 녀석이 나왔네요. 일단 빵 좋고, 이 녀석은 한 65cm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한 마리 더 잡을까? 아이씨, 팔이. <laughs> 자, 이 녀석도 보내주고. 잘 가라. 아, 팔 아파, 팔 아파. 한 마리를 더 할까, 퇴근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팔이, 또 팔이 굉장히 아픈데. 소용돌이가 또 돌아서 던지면 또 잡을 것 같은데.
자, 히트! 저 끝자락에서 흘림 낚시로. 우와, 야야야야야야. 아, 끝내는 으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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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샤. 끝내는 본류를 타려고 해버리네, 이 녀석이. 갈갱이. 오늘은 덩어리급이 별로 없어요. 아, 아. <laughs> 바늘 가져갔네. 아, 에그를 가지고 갔습니다. 제 채비를. <laughs> 채비를 완전히 망가뜨리고 바늘까지 가지고 간 녀석이네요. 자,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칩니다. 계속 던지면 계속 나옵니다. 이게 장마철 수로포인트 특수고요. 낚시 조금만 하시는 분이라면 마커채비하고 수심 2m 조금 안되게 한 1.7m 정도 주고 흘림 낚시로 계속 흘려주고 다시 놓고 흘려주고 다시 놓고 요것만 반복하면 잉어 걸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낚시하지 말고 그냥 제 영상 보세요. 위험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 친구놈 신탄진 고깃집으로 밥 먹으러 가야 됩니다. 배고프다.